하루 종일 서서 일하고 집에 와서 발이 붓고 아픈 경험 있으시죠? 오늘 제가 직접 사용해본 전동 발마사지기로 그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발이 붓고 아프면 전신이 무겁고 잠도 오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마사지기 딱 십 분만 써도 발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실 처음엔 이게 뭐 별거 있겠어 했는데 큰 오산이었어요. 이 제품 하나로 집에서도 스파급 케어가 가능하다는 걸 깨달았죠. 특히 서서 일하는 직업이신 분들, 육아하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하루 끝나면 제일 먼저 아픈 부위가 바로 발이에요. 발이 붓고 뻐근하면 혈액순환도 안 되고 전신 피로로 이어지죠. 손으로 주물러 봐도 금방 지치고 효과도 제한적이었어요. 그리고 마사지샵 가려면 시간도 돈도 많이 들잖아요. 저도 마사지샵 자주 가봤지만 매번 갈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게 바로 요즘 핫한 전동 발마사지기였어요. 인터넷에 후기만 수백 개, 사람들이 왜 이걸 사는지 궁금했죠. 결국 저도 구입해서 이 주간 매일 사용해봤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정말 십 분이면 충분했거든요. 발이 가벼워지고 붓기도 확 빠지는 게 느껴졌어요. 이제는 하루 마무리가 기다려질 정도가 됐습니다. 사실 이런 제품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직접 써보니 왜 이제 알았을까 싶더라고요. 이 마사지기의 핵심은 공기압과 롤링 마사지 시스템이에요. 발바닥부터 발목까지 단계별로 압박해주니까 정말 시원해요. 공기주머니가 부드럽게 팽창하고 수축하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죠. 그리고 롤러가 발아치를 꾹꾹 눌러줘서 찌릿한 느낌까지 납니다. 사람 손처럼 정교하진 않지만 반복적인 마사지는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특히 발뒤꿈치나 엄지발가락 주변이 뻐근할 때 효과 톡톡이에요. 전원만 켜고 강도만 조절하면 자동으로 작동하니까 편리해요. 삼 단계 강도 조절이 가능해서 처음엔 약하게 시작해도 돼요. 저는 처음엔 아 이거 세다 싶었는데 오 분 지나니까 익숙해졌어요. 그때부터 혈액이 돌고 있다는 느낌이 확 와닿더라고요. 심지어 온열 기능까지 있어서 겨울엔 더 유용해요. 따뜻한 열이 발끝까지 전달되니까 긴장된 근육이 풀리는 느낌이에요. 추운 날씨에 발이 시릴 때도 이걸로 풀어주면 금방 따뜻해져요. 게다가 소음도 정말 조용해서 티비 보면서 써도 전혀 방해 안 돼요. 차 안에서 작동하는 에어컨 정도 수준이에요. 저녁에 드라마 보면서 틀어놓고 쉬는 게 일상이 됐죠. 매일 십 분 투자하는 것만으로 하루 피로가 확 풀리니까요. 이제는 마사지샵 갈 필요가 전혀 없어졌어요. 비용 대비 효율이 너무 좋아서 가성비 갑이라고 느껴졌어요. 사용 후기 보면 육십 대 어머니도 하루에 두 번씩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분들, 다리 자주 붓는 분들한테 진짜 강추해요. 저도 장시간 앉아서 일할 때 다리가 붓는데 이걸로 확 빠졌어요. 특히 출산 후 다리 붓는 분들, 운동 후 회복이 안 되는 분들도 추천해요. 가족 모두가 함께 쓸 수 있는 공용 가전이라서 효도템으로도 딱이에요. 부모님께 선물해드렸는데 이거 왜 이제 줬냐고 하시더라고요. 부부 사이 선물로도 좋고 자기 자신을 위한 보상템으로도 완벽해요. 매일 고생하는 내 몸에 주는 작은 선물, 이게 바로 자기애죠. 지금 제품 할인 중이라서 가격대가 정말 괜찮은 시기예요. 성능 대비 가격이 착해서 망설이지 않아도 돼요. 저도 구매 전 고민 많이 했지만 후회 없이 잘 쓰고 있어요. 영상 아래에 링크 남겨둘 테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 한번 써보면 진짜 발이 행복해진다는 걸 느낄 거예요. 그리고 하루의 끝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피로한 발을 위한 구세주 전동 발마사지기 리뷰였습니다.